자, 삼십구 번 갑시다. A round hill 예시예요. 일단 예시. Round hill이 뭐야?
둥근
둥근 언덕?
언덕.
음, 작은 언덕을 hill이라고 하죠. Rising above plain인데 plain이 뭐예요? 평지?
평야?
음, 평야, 평지. 그럼 어디 위로?
평지 위로.
평지 위로 rising 뭐하고 있는? 솟아있는? 음, 솟아있는 이 둥근 언덕.
언덕.
이게 지금 소재예요. 얘가 therefore 그러므로 would appear in the map 지도에 나타나겠죠. 뭘로 나타날까요? As는 뭐뭐로 해석하라고 했잖아. As a set of인데 a set of는 일련의.
일련.
일련의 뭘로? Concentric circles인데. Concentric circles 뭐예요?
원?
음, 뭐 원? 근데 무슨 원? Concentric 모릅니까?
중.
중심을 향해 이렇게 모여있는 점들이에요. 이 원들로. 음. Concentric은 중심을 향해 모여있는 원들이야. The largest at the base. 가장 마지막 그 바닥면은 어떻게 했어요? 크겠죠? 그리고 the smallest near the top. 어디 근처에서는? 꼭대기 근처에서는 가장 작겠죠.
네.
여러분 지도 생각해봐. 지도. 지도 알잖아요. 에이, 야, 산을 그릴 때 지도에서 산이 어떻게 그려져?
초록색으로.
등고선으로 그려지죠. 이해 안 나? 지도 어떻게 그려주지? 아니, 우리 지도 보면 이게 산이라고 쳐봐.
네.
그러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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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표현하지 않아요?
지도를 봐본 적이 없어서.
자랑이다.
진짜 세계 지도밖에 안 봤지. 세계 지도만 봐가지고.
어? 자랑이다.
세계 지도만 봐가지고.
응?
다른 지도를 본 적이 없어.
아니, 등고선 지도 본 적이 없어?
네.
네.
그럼 내가 지금 이렇게 그렸는데 대충 그렸어요.
네.
이게 산 꼭대기고 이게 산 하단 부분이야.
네.
The base.
음,
그럼 이 베이스 부분은 원을 크게 그리잖아요.
크게,
그럼 꼭대기 부분은 원을 좀 작게 그리잖아요.
작게,
이거야. 그리고 얘네들이 등고선 이렇게 촘촘하게 모여있는 부분은 무슨 의미겠어?
험하다,
거리?
어, 경사가 각도가 높다.
높다,
이렇게 널찍한 데는
완만하다.
완만하다. 나중에 등산 코스 같은 거 짤 때, 아, 여기 거리 짧으니까 이렇게 가면 되겠다. 이러면 어떻게 되겠어? 개고생하겠지? 절벽도 있고 막 이러겠죠? 이해돼? 지도를 본 적이 없단 말이에요?
이거는 그냥 거의 어, 그냥 카, 그냥 뭐 내비게이션 틀면.
세계
아니, 초등학교 때 보잖아.
아, 너무 오래전 일이에요.
그러니까요.
너무
너무 어렸을 때라서.
네.
<laughs> 나는 어떻게? 나는 나는 어떻겠어? 아니, 상식적으로 이거 알잖아.
어,
어,
그 요즘에 컬러풀 하니까 올라갈수록 좀 진하게.
네, 아, 그건 맞아요. 색깔, 색깔은 알아요.
그건 알아?
색깔은 진한 게 그 높은 거.
그건 알겠어?
네.
아휴, 진짜 뭘 알아야 수업을 하지. A major challenge for map makers인데 지도 제작자들이죠. 지도 제작자들의 큰, 주된, 주요한 challenge래.
어려, 어려움.
도전하지 말고 어려움.
어려워.
주어네요. 이 어려움이 뭐야? Is the depiction. Depict 알잖아요. 묘사하다, 설명하다, 그리다. 그럼 뭐뭐에 대한 묘사, 설명이겠죠. 뭐에 대한 묘사, 설명이야? Hills and valleys, slopes and flat land. 자, 얘네들이 전부 다 뭐라고 불리는 것들이니? 우리 많이 했죠? Called topography.
Topography.
그러면 쌤이 이런 거 나오면 called 뒤에 나오는 명사는 어떻게 이해하라고 했냐면 이게 소재다. 그럼 여기서 말하는 언덕, 계곡, 뭐 slope, 경사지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뭐란 얘기야? 이걸 이제부터는 topography라고 부를 거예요. 됐죠? 그럼 topography라고 불리는 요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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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러한 것들에 대한 묘사가 뭐하다?
어렵,
어렵다. 됐죠? 이 중에 하나만 골라봐. 언덕. 아까 언덕 있었으니까. 그럼 언덕을 묘사하는 게 뭐하다?
어렵다.
어렵다는 거예요. 언덕을 어떻게 지도를 그리지? 이거야. 지도는 이차원이니까.
음.
그죠? 그 다음, 다음 문장 보세요. One is 나왔는데, one이 뭐야? 한 가지는, 아, 이거 알고 왔네. 미안. This can be done. 이것이 이루어질 수 있는데, 이것이 뭐예요?
저 그 그림 묘사하는 거예요.
Depiction, depiction of hills, blah blah 이런 것들. 이 묘사 설명 그리는 것이 in various ways니까 어떤 방식으로?
다양한
다양한 방식으로 행해질 수 있어요. 그럼 one 나왔으니까 한 가지 방법이겠지.
첫 번째
One way 이거야. 한 가지 방법은 구조, 구조 보시면 주어 왔죠. 비동사 왔죠. to부정사 왔죠. 주제문일 거야. 그래서 내가 색깔 바르게 했죠. 그 한 가지 방법은 뭐예요? Create an image of sunlight and shadow. 뭐 하는 거죠? 햇빛과 그림자의 이미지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So that 지금 잘 봐. 이게 어떻게 돼 있나?
컴마 없이
컴마가 없죠. 해서 어떻게 할까?
뭐 하도록.
뭐뭐 하도록. 그럼 뭐 할 수 있도록? Wrinkles of the topography. 자, topography가 아까 뭐였냐면 언덕이라고 하면 되겠지, 그지? 그럼 언덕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럼 언덕에 뭐가?
주름.
주름. 언덕의 주름이 뭐야?
경사진.
그렇지, 그런 부분들. 그 주름들이 뭐 할 수 있게? Alternatively, alternately, 번갈아야, 번갈아. 에이, 봐봐.
Alter가 있고
Alternate.
alternate가 있단 말이야. 둘 다 동사예요. Alter는 뜻이 뭐였어?
바꾸다.
바꾸다. Change 뜻이고 얘는 그건 alternative.
대안? 대안? 어.
Alternate는 번갈아 나타나다. 번갈아 나타나다. 그래서 alternately는 뭐냐면 번갈아서 빛이 비추어지고 뭐하도록? 음영이 지도록, 그림자가 지도록 이 햇빛과 그림자의 이미지를 만들어내는 것이고요. 그 다음, 그 다음, 컴마
컴마.
나왔잖아.
Ing.
그러면 여기는 굳이 중요한 부분이 아니야. 자, 다시 한번. 첫 번째 한 가지 방법은 뭐였어요? 뭘 만드는 거야?
햇빛과 그림자의
햇빛과 그림자의 이미지를 만들어내는 거야. 그래서 뭐 하도록? Creating a visual representation of the shape of the land니까 뭐 하도록?
땅의
시각적인 모습을 나타내려고. 그죠? 이게 한 가지 방법이에요. 근데 이게 정말 메인이냐? 그렇지 않았지. Another 또 얘기했잖아. 그럼 another는 지금 어떻게 쓰였어? 혼자. 단독으로 쓰였으니까 두 단어 늘리면 another way겠죠.
way.
그 다음에 컴마 컴마 있는 부분은 뭐 하자고 했어?
버려?
버려. Another way, technically more accurate way 나왔는데 동사 어디 있어요?
Is.
여기 있죠? 그 다음에 to 부정사가 나왔으니까 핵심 문장 부분일 거야. 또 다른 방법은 뭐예요? Contour lines예요. Contour lines. Contour 뜻이 뭐야? Contour lines? 이게 등고선이에요. 등고선. 그래서 등고선을 그리는 것이다.
음.
그럼 이 글의 주인공은 이제부턴 등고선.
진보?
등고선이 뭔진 초등학교 때 배웠지?
알죠, 알죠, 알죠.
그건 알지? 등고선이에요. 자, 그 다음 봐봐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등고선을 모를까봐 a contour line 친절하게 한번 더 얘기해 주죠.
친절해.
이 등고선이라는 것은 뭐하냐? Connect all points that lie. 거짓말하다 아니야. 지금 lie 뒤에 전치사구 왔어요. 그럼 여기 lie는 일형식일 거고 그래도 무슨 뜻이야? 거짓말하다 아니야.
있다.
눕다.
있다. 그럼 어디에 있는 애들이야?
같은 고도의
똑같은 고도죠. Elevation, 고도, 높이에요. 똑같은 고도에 있는 이 지점들을 뭐 하는 거지?
지점 연결하는.
어, 연결하는 거예요.
연결.
그러니까 밑바닥에 있는 곳은 넓게 그려질 거고 꼭대기에 있는 부분은 좁게 맞자, 그지?
그죠? 이렇게 조그만하게.
자그맣게 만들어지겠죠. 그거예요. 그게 등고선이라니까?
여기까지 이해가 됐어?
네.
자, 다시 한번 등고선이라는 건 뭐 한다고 했어요?
같은 높이의 점들을
같은 높이에 있는 어, 모든 점들을 연결하는 것이다 라고 했거든? 그 다음 when the contour lines are positioned closely together 뭐 할 때? 이 등고선들이 어떻게 위치했을 때?
연민
서로 면밀하게 밀접하게 어, 위치해져 있을 때 어, 그 언덕의 경사면이 어떻다?
위치했을 때.
가파르다 라고 했거든? 자, 어때요? 우리가 위에서 힌트를 좀 찾았어야 되거든? 다시 가볼까? 잘 보세요. 이 therefore가 힌트야. 이 뜻이 뭐였어?
따라 그러므로.
그러므로, 그리고 예시였잖아.
예시.
그럼 앞문장의 내용이 뭐였을까?
주제문.
원인.
원인.
그리고 얘는 결과겠죠. 그럼 얘가 지금 내용이 이게 결과물이거든?
네.
결과물이 뭐예요, 지금 보니까? 여기 지금 내용들이 결과야. 특히 이 부분 마지막 거. 바닥은 크고 꼭대기는 좁고 작고, 그지?
크게. 낮, 작게.
이게 결과물이야. 그럼 원인은 뭐였겠어?
등고선이 아까 뭐야?
등고선.
모든 같은 고도의 점들을 연결한다.
그쵸? 지금 이 번 문장의 내용이 어때? 이게 원인이지. 그래서 같은 높이에 있는 이 점들을 연결했다 라고 하는 내용이 뭐가 돼?
원인.
이게 원인이 되는 거고요. 지금 위에서 나왔던 여기 내용 부분 The largest at the base, the smallest near the top. 얘가 뭐가 되는 거야?
결과.
이게 결과가 되니까 그래서 therefore 힌트로 돼요? 삼 번 답이죠. 음. 그리고 얘네들이 어떻게 위치해졌을 때 밀접하게, 다시 얘기하면 조금 더 빽빽하게 촘촘하게 이 뜻이거든. 여기서 closely를 썼지만 이렇게 바꿔도 돼요. 여러분 densely 알아요? 빽빽하게, 촘촘하게. 그럼 얘네들이 좀 더 촘촘하게 함께 위치해져 있으면 그 경사면의 이 언덕의 경사면이 어떻겠어?
가파르다.
음, 여기 나올 수 있어요? 내용상. 당연히 가파른 거야. 그리고 못 알아들었을까봐 한 번 더. If they lie farther apart. 뭐 하면?
멀리 떨어져 있으면.
멀찍이 떨어져 있으면 그러면 그 경사면이 어떻다는 거야?
젠더.
gender 하다는 거야. 그럼 steep하고 gender는 어떻게 해서 내용이 서로 반대죠.
반대.
그러면 너네가 추측해 볼 수 있다고. 여기가 빈칸으로 나온다고 쳐보면, 그죠? 음, 그러면 closely together 하고 farther apart 하고는 서로 반대되는 내용 아닙니까?
그죠?
그죠? 그럼 분명 여기에 들어갈 단어는 이 gender라는 단어와 내용이 어떠해야 돼?
반대요.
서로 반대가 돼야 돼요. 근데 gender가 뭐냐라고 하면 Gentler네요. 미안해요.
아,
젠더가 아니고 gentler. Gentle의 뜻이 뭐야? Gentle.
매너 매너 있는?
신사적인,
그것도 있지만 부드러움.
부드러운,
그죠? Gentle. Gentle는 부드럽게 이 뜻이야. 그럼 gentler. 경섭이 어떻다는 거야? 완만하다는 거죠.
완만한,
부드럽다, 완만하다는 뜻이지? 그래? 그러면 gentler하고 반대되는 단어가 여기라 답이란 말이야. 그럼 stiff. 됐죠? 어, 미안해. 내가 오늘 지금 상태가 별로 안 좋아.
어, 그러면
나도 지금 거의 체력의 한계가 왔어. 그다음에 더 읽어볼게요. 자, 그래서 contour lines, 등고선이라고 했죠?
네.
이 등고선이라는 것들이 can represent scarps. 뭐예요?
나타낸다.
음, 가파른 비탈도 나타낼 수 있고요. Hollow. 이게 뭐냐? 이 텅 빈 공간이에요. 음, 그리고 valleys of the local topography 나왔죠? 그러면 뭐 계곡들도 나타낼 수 있어요. 자, at a glance. 이 뜻이 뭐냐면 한눈에 라는 뜻입니다. 한눈에. 왜냐하면 glance라는 단어가 명사일 때는 힐끗 봄이죠. 그러니까 힐끗만 봐도 이 뜻이야. 살짝 봐도 한눈에 이렇게 사는 거야. 한눈에 reveal whether the relief in the mapped area is great or small 하는데 해서 어떻게 할까요? Reveal 동사잖아.
네.
그 다음 whether부터 그치, 여기까지겠지?
명사절.
해석을 해보자.
The relief.
Relief가 뭐죠?
믿음?
여기 써있잖아.
어, 나도 믿음 생각했는데.
어?
고정?
음, 여기 써있죠. 각주로 달려있죠.
어,
분명 우리가 알고 있는 relief의 원래 뜻은 안도, 안심, 경감 이게 먼저일 거야.
그죠?
근데 그 뜻이 아니고 고저란 말이야. 고저. 토지, 땅의 높낮이. 우리가 알고 있는 어떤 단어로 바꿀 수 있니?
예?
얼, 아니, 고도 해봐. Altitude. 이게 고도죠.
아, 아, 예.
고도. 높낮이. 근데 altitude하고 얘하고 좀 다른 점이 뭐냐면 altitude는 공기 중의 높낮이를 말해요. 그래서 고도. 비행기가 고도 얼마에 나냐 이런 거 하잖아.
예, 예.
그건 altitude고 여기서 나온 relief는 이 땅의 고지, 높낮이예요.
땅에,
좀 다른 해발 몇 미터 이런 얘기할 때 쓰는 게 이거란 말이지. 그럼 여기서는 이 the relief란 단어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일반적인 뜻이 아니었기 때문에 각주로 달려있는 거예요. 밑에 각주 달려있는 거 있으면 꼭 읽어보세요. 여러분 수능 시험 보면 수능 수준을 넘어가는 단어 이렇게 꼭 써있거든. 꼭 읽어보세요. 지문 읽기 전에 있는지 먼저 확인하고 넘어가.
음,
그러면 그 땅의 고저, 높낮이. 근데 in the mapped area니까 어디에 있는? 이 지도로 표시되어 있는 이 땅의 고지, 높낮이.
그려진
이것이 is great or small이니까 이 높이가 큰지, 높이가
큰지 작은
네.
높은지 낮은지 이런 것들을 reveal 뭐 할 수 있어?
자, 낮은 드러내는
드러낸다.
드러내줄 수 있죠. 이해됐어요? 그럼 they가 누굽니까?
그
Counter line.
어, contour lines죠.
Contour.
등고선.
컨트롤.
그럼 등고선이 하는 역할을 다시 한번 얘기해 보면 등고선은 뭐 할 수 있어요? 이 땅의 고저,
높낮이.
높낮이.
높낮이를 알 수 있게 한다. 되죠?
네.
그리고 a busy. 지금 여기서 일부러 busy란 단어 여기다 붙였죠?
네.
그럼 바쁜 등고선? 지도? 이게 무슨 말일까?
그 촘촘한?
촘촘한?
촘촘하게 막 빽빽하게 정신없이 몰려있는 거야. 군대 가면 볼 수 있어.
어,
군대, 군대 가면 꼭 군대 기지가 그런 데 있거든.
아,
그럼 얘는 뭘 의미하냐? 라고 했더니 lots of high relief. 뭐가 있다? 높은 땅의 고저, 높낮이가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 라고 했죠. 그죠? 요거 이해되세요?
네.
아니, 생각해봐. 그 평야, 평지 같은 데는 busy를 쓰겠어? Busy contour겠어? 그럴 리가 없잖아.
아, 없죠, 없죠.
그죠? 음, 오케이. 이해되셨어요? 좋은 질문이네요. 음.
어 갑자기.